명상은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명상은 몸과 마음의 긴장을 완화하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며 깊은 휴식을 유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구체적으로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일. 스트레스 감소. 명상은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의 분비를 줄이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쉽게 잠들 수 있고 수면 중에 자주 깨는 일이 줄어듭니다. 이. 긴장 완화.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명상은 신경계를 안정화하여 심박수와 호흡을 느리게 합니다. 이런 상태는 수면에 필요한 부교감 신경계를 활성화합니다. 삼. 수면에 적합한 마음 상태 조성. 명상은 과도한 생각이나 걱정을 진정시켜줍니다. 특히 집중 명상이나 마음 챙김 현재에 집중하도록 도와주어 불면증을 유발하는 부정적인 생각의 악순환을 끊는 데 효과적입니다. 사. 멜라토닌 분비 증가. 연구에 따르면 명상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신체가 자연스러운 생체 리듬에 따라 수면을 준비하도록 돕습니다. 오. 우울증 및 불안 감소. 명상은 우울증과 불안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며 이는 수면 장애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정기적인 명상은 이러한 정서적 문제를 줄이고 전반적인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